안녕하세요. 편의점에 대해 이야기하는 About CVS의 CS7입니다. 첫 동영상으로 어떤 이야기를 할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최근 저희 집 앞에 편의점이 브랜드를 바꾸면서 이 이야기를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똑같이 편의점을 하는데 왜 브랜드가 바뀌는 걸까요? 이거는 편의점만 가지는 특이성입니다. 일반적으로 프랜차이즈는 본사의 일정 금액 혹은 정률의 가맹비와 함께 브랜드 사용료를 내고 물품 공급을 받으며 운영을 합니다. 그렇게 계약이 만료되면 다시 한번 브랜드 사용료를 내고 재계약을 합니다. 하지만 편의점은 다릅니다. 편의점의 가맹 계약은 보통 5년입니다. 본사의 임대차 케이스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5년이 다가오면 재계약을 위해 본사 직원이 점주에게 일정 금액 혹은 재계약 시 정률에 대한 제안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기존의 계약 조건보다 좋은 조건을 제안합니다. 물론 10년 차 이상의 계약 시 기존보다 매출이 하락했다면 조건이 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5년 동안 매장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34, 70% 점주 이렇게 가져갔다면 다음 5년 계약에는 20% 본사, 80% 점주 혹은 기존과 동일한 조건에다가 10%만큼을 일시금으로 지급하는 조건을 현재 브랜드에서 제안을 합니다. 이때 타 브랜드 역시 제안을 해서 들어옵니다. 마치 옥션처럼 서로 자신의 브랜드로 오라고 더 좋은 제안을 점주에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제안 중 점주 스스로 판단 시 제일 좋은 브랜드를 선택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브랜드가 바뀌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일반적인 프랜차이즈에서는 본사가 재계약 여부에 결정권이 있다면 편의점은 점주에게 결정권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는 뭘까요? 브랜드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명랑핫도그를 운영 중인데 계약 종료 시점에 가맹비를 적게 내는 A라는 핫도그 가맹점으로 간판을 바꾼다면 과연 손님들이 전처럼 올까요? 브랜드 인지도와 맛, 인테리어 등 해당 브랜드의 고객이 기대하는 부분이 있기에 하위 호환 브랜드로 이동할 경우 점주의 매출에 영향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점주가 그간의 노하우를 가지고 개인 브랜드를 할 수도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A라는 하위 호환 가맹점으로 갈아탈 수도 있지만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장사가 잘 되면 그 브랜드를 지속하게 됩니다. 하지만 편의점은 조금 다릅니다. 편의점이 브랜드는 다르지만 취급하는 상품에 크게 차이가 있지는 않습니다. 집 앞 세븐에서 파는 라면과 200m 떨어진 GS25에서 파는 라면이 크게 차이가 있다고 볼 수는 없죠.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신라면은 어디에도 다 있으니까요. 물론 PB 상품 등의 차별화가 있기는 하지만 이 부분은 논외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몇몇 상품 외에는 대부분 비슷한 걸 판매합니다. 그 말인 즉 브랜드는 다르지만 차별성이 크게 없다는 것입니다. 좀 더 현실적인 부분에서 이야기하자면 많은 고객들은 본인이 지금 어느 브랜드의 편의점에 방문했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GS25에 와서 여기 CU 아니었어요 하시는 분들도 상당합니다. 이러한 브랜드 차별화가 크지 않기 때문에 갈아탄다 한들 매출에 아주 큰 영향은 없고 또한 이 때문에 갈아탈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담배권이라는 편의점에서 아주 중요한 상품 판매 권한이 소매업자인 점주에게 있기에 이 또한 아주 중요한 이유입니다. 지자체마다 상이한 이 담배권은 50에서 100m마다 한 개씩 주어집니다. 물론 구내라는 예외 케이스가 있지만 이 또한 논외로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집 앞에 CU가 5년 계약 만료 시점에 세븐일레븐으로 간다면 기존 CU 점주가 담배 판매권을 그대로 가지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CU 입장에서는 바로 앞에 매장을 오픈해서 보복 출점을 할 수 있지만 그러한 매장은 대부분 담배권 없이 오픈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간혹 뉴스에서 본 한 지붕 두 편의점 혹은 바로 인근 편의점 모양이 발생을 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담배권이 점주 소유이기에 브랜드들이 서로 본인의 브랜드로 오라고 좋은 계약 조건을 제안합니다. 그 과정에서 앞서 말씀드린 같은 장소의 편의점이 브랜드를 바꾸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정리를 하자면 편의점은 다른 프랜차이즈와는 구조적, 생태적으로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 중 브랜드에 대한 차별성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는다. 그리고 담배권이라는 편의점에서 아주 중요한 권리가 점주 소유에 있다. 이 때문에 각 브랜드별 점주에게 제안하는 계약 조건이 다르고 이중 점주가 선택하여 브랜드가 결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약 10년간 편의점 영업을 하면서 10건 중 한 건 빼고는 다 재계약을 했습니다. 그만큼 브랜드를 바꾼다는 건 점주분들에게도 큰 일이긴 합니다. 아무리 브랜드의 차이가 크지 않더라도요. 하지만 편의점 운영이 생계를 위해 하는 만큼 계약 조건에 따라 움직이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더 큰 수익을 약속한다면 브랜드고 뭐고 바꿔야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간단히 편의점 브랜드가 바뀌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야기 중 재계약 시 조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서 다음에는 이 부분을 좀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왜 브랜드마다 제안하는 조건이 다를까? 제가 담당했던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사실 외에 다른 이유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상 About CVS의 CS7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